오늘은 우리가 베드로전서 17번째 시간으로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은 성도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선으로 악을 이기며 고난받는 것이 복이라 그러셨어요. 선을 행하다가 고난받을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함으로 참으면 그것이 하나님께 아름다움이 된다 그러셨습니다. 우리는 그런 삶을 살라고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뒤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라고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성도는 이 세상에서 세상적으로 물질이 많아지거나 성공하는 것이, 세상적인 권력을 많이 가지는 것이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잘 사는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불의한 세상 속에서 의롭고 선하게 살며 그것을 열심으로 행하는 삶을 살면서 세상 사람들 앞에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라 그러셨어요. 그런 삶을 살기 위해 선한 양심을 가지라 그러셨습니다. 이 선한 양심, 부드러운 마음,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실 것입니다. 오늘 18절을 보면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 그랬어요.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열렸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본인을 향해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아무도 없느니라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 누구도 하나님 아버지께 갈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WCC라고 하는 세계 종교를 통합하고 있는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 누구든지 나아갈 수 있는 것 아니냐. 그러니 그리스도만 빼자는 거예요. 그리스도만 빼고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하자는 겁니다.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이 관상기도라고 하는 것, 그리스도를 빼고 하나님을 직접 만나겠다는 거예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 것들이 자꾸 교회 안에 들어올 때 우리는 진리로 그런 것들을 막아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10장 19절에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산길이요 휘장은 그 육체니라. 새로운 산길을 예수님께서 열어주셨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만 사는 존재가 된 거예요.
예수님의 육체로 죽으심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았다 그렇게 말을 했는데, 육체로 죽이심을 당했다는 건 예수님께서 우리와 동일한 인간의 모습으로 십자가에 죽으심을 당하셨다는 것이고, 영으로 살리심을 받았다는 것은 로마서 1장 4절에 이렇게 말해요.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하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소식이 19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9절입니다. 시작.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아멘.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이 말씀이 굉장히 난해한 구절이다. 그래서 천주교에서는 이 말씀을 가지고 연옥교리를 만들어냈어요. 이 옥은 천국과 지옥 사이에 있는 연옥이다. 그렇게 하면서 성경에도 없는 걸 갖다가 만들어내기도 하는데, 분명한 건 누가복음 16장 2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부자에게 했던 말이죠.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 없게 하였느니라. 아멘. 여기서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천국과 지옥은 오갈 수 있는 곳이 아니다. 그리고 19절의 말씀을 보면 그가 옥으로 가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였다 했어요. 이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했다 할 때 이 옥은 장소적 개념의 지옥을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상태적 개념의 지옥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바꿔 말하면 에베소서 2장 1절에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할 때 허물과 죄로 죽어있는 상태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뭐한 사람들이냐면 죄악 가운데 죽음으로 말미암아 갇혀있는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뭐예요? 선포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노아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20절입니다. 시작.
그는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짓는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걱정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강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네. 노아가 산에다가 방주를 지었어요. 그게 뭐냐면 선포하시니라 하는 표현인 거예요. 이 선포하시니라 라는 표현이 케리소라는 단어를 쓰는데 우리가 한 사람씩 1대1로 관계전조를 맺는 게 아니에요. 그냥 노아가 방주 짓는 삶 자체가 세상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라는 말이에요.
베드로도 베드로전서 3장 1절 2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3장 1절 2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아멘. 분명히 믿지 않는 남편도 아내의 행실을 다 지켜보고 있다는 겁니다. 교회 가자고 아무리 말을 해도 듣지 않아도 교회 안 간다 해도 그 남편은 그 아내의 행실을 다 지켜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건 남편만이 아니지요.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주목하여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입술로 말하는 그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전해지는 그 말씀, 그것이 바로 선포되어짐이에요. 노아가 산 위에서 방주 짓고 있을 때 사람들이 뭐라 그랬겠습니까? 제정신이 아니라 그랬겠지요. 왜 방주를 짓느냐고 이야기했겠지요. 그들에게 노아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것이고 방주 짓는 것을 통해서 그가 왜 짓고 있는지를 분명히 보여줬을 것이고, 그런데 사람들은 그걸 농담처럼 여기고 노아를 이상한 사람 취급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옥에 갇힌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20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시작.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거기까지만 읽습니다. 노아가 방주를 짓고 있는 그 모든 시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뭐 하셨다고요? 오래 참고 기다리셨다. 그러나 그들은 뭐 하지 않았다고요? 복종하지 아니하였다. 그리함으로 그들은 뭐 했다고요? 심판을 받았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에 그러시죠. 너희들이 거할 집을 내가 준비하러 가노라. 우리들이 거할 집을 준비하러 가신 그 상황 동안 주님께서는 뭐 하시고 계세요? 오래 참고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동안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노아가 방주를 짓듯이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그 삶을 보고 예수를 믿게 되거나 아니면 복종하지 아니하거나 둘 중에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은 뭐예요? 결국 하나님께서 물로 세상을 심판하실 때 그들은 그 물에 의하여 심판을 받게 되는 것처럼 주님 다시 오실 때 그들은 최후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홍수 심판 가운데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그랬어요. 구원을 얻는 자는 극히 소수입니다. 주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좁은 길로 가는 사람은 찾는 사람이 없다고요. 찾는 사람이 극히 일부입니다. 거의 대부분이 다 넓은 길로 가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구원함을 받는다는 것이 노아가 홍수 심판에서 방주 안에 들어가서 구원을 받는 것과 동일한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그 방주를 예수 그리스도로 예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 때가 오면 다른 어디로 도망쳐서 될 일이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영혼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예전에 한동안 우리나라에 뭐 전쟁이 일어난다고 한참 그럴 때 뭐 피지로 간다, 뭐 어디로 간다, 어디를 가든 피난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아의 때, 롯의 때와 같이 소돔과 고모라의 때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때에도 동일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도 그런 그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시집가고 장가가고 사고 팔고 술 먹고 마시고 뭐하는 일로 집중되어 살아요. 언제까지요? 심판을 당하는 그날까지. 그게 이 세상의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구원함을 받았다? 그들과는 다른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 22장에 어떻게 해요? 계시록 22장 한 군데 보겠습니다. 조금만 뒤로 가셔서 계시록 22장 10절입니다. 계시록 22장 10절, 11절. 계시록 22장 10절부터 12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각 사람이 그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의를 행한 사람은 그대로 의롭고 거룩한 사람은 뭐하다고요? 그대로 거룩합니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 구원함을 받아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믿기 때문에 이 말씀에 뭐하는 사람들이 된다고요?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원을 받았다는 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사람들이 됐다는 말입니다. 이 말씀이 진리라는 것이 농담이 아니라 진리라는 것이 믿어지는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하겠어요? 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하나님께서 이 물 가운데 심판하고 그 물 가운데 구원하심이 함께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 물은 21절, 오늘 본문 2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함은 곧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을 간구니라. 아멘. 물은 뭐라 그러세요? 세례라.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에 보면 10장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들어가기 전에 출애굽해서 홍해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셨을 때 그 홍해에서 그들은 뭘 받았다 그랬어요? 세례를 받았다 그랬어요. 세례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는 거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다에 들어가서 죽고 그 죽음의 바다에서 다시 나옴으로 생명을 얻은 거예요. 그게 바로 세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함을 받고 세례를 받았다는 건 예수로 죽고 예수로 다시 살아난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6장에 뭐라 그래요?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표현했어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는 삶을 살게 하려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물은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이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린다는 말은 쉽게 말하면 우리가 뭔가 더러운 게 묻으면 씻잖아요. 이 물은 그런 씻음을 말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뭘 말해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우리의 영혼의 씻음을 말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의 씻음을 받아서 우리들의 영혼이 깨끗하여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향하여 선한 양심이 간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8장에 성령은 우리가 마땅히 구할 것을 알지 못하게 탄식하며 우리를 위해 뭐 하신다고요? 하나님께 간구하신다고요. 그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시면 이제 우리가 뭐예요? 하나님께 마땅히 구해야 할 것들을 구하며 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함께 살아가기 시작하는 것, 그것을 기뻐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선한 양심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선한 양심 가운데 살아간다, 우리의 그 물로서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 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의 거룩한 삶이 우리에게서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사도 베드로가 2장에서 말한 것처럼, 1장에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그것이 우리에게 이제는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위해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22절에 뭐라 그러세요? 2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아멘. 이 하나님 우편이라고 하는 것은 이 방향을 표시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우리는 잘 압니다. 우편이라는 건 당시 오늘도 그렇지만 왼손잡이보다 오른손잡이가 많아요. 오른손잡이는 왼손보다 오른손 더 힘이 강합니다. 하나님의 우편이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을 표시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그 권능과 영광의 자리에 주님께서 앉아 계시면서 뭐 하세요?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빌립보서 2장 10절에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자들로. 출애굽기가 아니고 십계명 2계명이거든요. 너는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하나님의 영광 자리를 썩어질 버러지 형상으로 바꿔버린 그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뭐예요? 그것이 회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제는 우상을 섬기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섬기며 그 주인에게 뭐하는 삶을 살아요? 복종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삶을 살고 있고 우리의 선한 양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져 그들도 그런 삶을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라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그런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삶을 날마다 살아가셔야 돼요. 마치 노아와 같이. 노아가 방주 지으면서 얼마나 외로웠겠습니까? 힘들었겠어요. 그러나 노아는 그 삶을 끊임없이 살아갔어요. 그리고 주님은 오늘도 오래 참으시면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지금이 바로 구원받을 만한 때고 지금이 바로 은혜의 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 이 땅에 보내심을 받았음을 기억하시고 새롭게 산길을 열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들을 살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에게 산 길을 보여줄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노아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